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칠 거래일 만에 연기금이 매도 전환이 나섰습니다. 상승 추세 피보나치 가격인 십팔만 원대를 이 종가상으로 살짝 이탈시켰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개장 전 미증시 선물 흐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가 뭐 세 가지 흐름으로 미증시가 상당히 중요하죠. 우리 시간으로 이월 일일 아, 새벽에 나오는 일월달 에프오엠씨, 그리고 어, 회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이 시장 이제 브리핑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어떤 이야기 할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닝 시즌이 이번에 사실 절정이죠. 특, 특히나 빅테크 중에서 가장 중요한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알파벳, 애플, 아마존, 메타가 실적 발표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시장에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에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플레이션하고 실업률 관련해서 고용지표 관련되는 부분이 월말하고 그 다음에 이월 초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부분이죠. 자, 그래서 지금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팔 퍼센트 소폭 하락세, 다우와 에스앤피 선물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일오, 영 점 일 조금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죠. 중소형주 주변 러셀 이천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일 퍼센트 소폭 하락세고요. 유가는 이제 영 점 이, 어, 이제 홍해 쪽 관련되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 있기 때문에 유가 관련되는 부분에도 좀 등락을 하는 부분이죠. 그 헤드라인에 지금 나와 있는, 어, 부분에서는 삼십일 개의 차트가, 어, 마켓 관련되는 부분과 경제 관련되는 부분 뭐 설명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결국 이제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뭐 인플레이션이 지금 떨어지면서 금리나 기대감으로 연말까지는 올해 어떤 시장 어, 상승에 대한 어떤 전망치가 높았는데 일월 달에 지금 이제 국내 시장은 좀 떨어집니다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도 뭐 신고가 흐름들을 이어가면서 연말까지 상승 흐름들이 이제 대부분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리를 인상, 인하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언제 하느냐가 지금 중요한 어떤 부분인데요. 그리고 이제 그 스탁스 유에스 퓨처 선물 관련되는 부분이 조금 멈칫하고 있는 부분들은 이 어닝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앞서 말씀드렸듯이 빅테크 다섯 종목들이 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넷플릭스 관련되는 뭐 기사 관련되는 부분들도 있고, 실적을 발표하는 어떤 기사들이 시장에 영향을 주는 어떤 부분이 나와 있고요. 결국 연준 발표가 어떻게 되는지가 어, 우리 시간으로 이월 일일이니까 그 목요일 정도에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매크로 변수에서 지금 연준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뭐 보통 에프오엠씨가 일 년에 여덟 번 정도 하잖아요. 아, 그리고 이제 기자회견이나 점도표가 매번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이번 일월 달에는 이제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시니까 우리 시간으로 보면 새벽입니다. 새벽. 에프오엠씨 미팅 관련해서 two-day meeting인데요. 어, 삼십 일, 삼십일 일, 그리고 프레스 컨퍼런스가 있죠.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이자율 관련되는 부분. 그리고 실제 이제 그 씨엠이 사이트 FedWatch Tool을 보게 되면 지금 하루 남았지 않습니까? 하루가 남았고, 지금 일 년에 여덟 번 열리는 연준 관련되는 분 일월 달, 그리고 한 번 열리고 나면 한 사십오 일, 한 달 반 뒤에 이제 더 그 다음 회차 에프오엠씨가 열리거든요. 일월 말에 열리니까 이제 삼월 달 중순, 그 다음에 오월 달, 그 다음에 유월 달, 예, 칠월 말, 뭐 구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인데, 상반기 내에 이제 네 번 열리는 부분에서 이제 언제쯤 금리 인하 관련되는 부분에서 상당히 뭐 중요한데, 일월 달은 이제 뭐 보시면 거의 동결이에요. 이 부분들은 이제 그 십이월 달 대비해서 더 많이 지금 올라왔죠. 구십칠 퍼센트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삼월 달이냐 오월 달이냐, 그간에는 아직도 삼월 달에 뭐 나올 수도 있다 이런 뭐 이야기도 여전히 있는데, 이제 과거보다는 그 인하 관련되는 어떤 확률 자체가 지금 사십 퍼센트로 줄은 거예요. 어, 한참 전에는 뭐 칠, 팔십 퍼센트로 굉장히 높았던 분위기죠. 십이월 달에 에프오엠씨를 하고 난 다음에 높았다가 의사록 공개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줄었는데, 오월 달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동결보다는 이십오 비피 인하하느냐, 뭐 오십 비피, 여기에 지금 거의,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유월, 어, 오월 달이 이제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삼월 달이 안 되면 이제 오월 달, 유월 달 관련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상반기에 이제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좀 떨어지니까 제약바이오도 이런 금리 딴 영향을 가장 많이 받잖아요. 금리가 올라갔을 때 제약바이오주들이 바닥에서 가격 조정하고 난 다음 기간 조정을 엄청 했는데 나머지 성장주들은 갈 데도 못 갔는데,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본격적인 기대감이 나오면서 작년 이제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아, 대형주 중심으로 해서 올라가고 중소형주도 올라가는 흐름을 보였다가 일월 달에 좀 주춤하고 있는데, 그래서 금리 단의 어떤 영향이 어, 외생 변수, 그러니까 매크로 변수에서는 가장 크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실제 이제 이런 기준금리 말고 실세금리로 이제, 어, 중요하게 보통 보는 게 이제 국채, 미국채 이 년물하고 십 년물이거든요.
그래서 이 년물은 이제 기준금리에 연방기금금리 뭐 여기에 어 영향을 받아서 가장 그 움직임이 있는 거고, 여기도 사 점 이육이고 십 년물이 이제 사 점 공팔이죠. 그래서 단기물이 장기물보다 높으니까 장단기 금리 역전이라고 하고, 요게 이제 어, 나타나게 되면 경기 침체가 나온다고 보통 하는데, 오히려 지금 미국 경제는 연착륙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으면서, 그래서 이 부분이 깨지면 오히려 이제 금리 인하가 나오겠습니다만, 지금은 계속 이제 연착륙 기대 관련되는 부분이 뭐 소비 지표라든지 실업률 지표라든지 어, 이런 흐름에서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흐름으로 제약주, 제약바이오가 시월 달부터 십일월, 십일월 굉장히 뭐 단기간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구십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다가 뭐 이벤트도 뭐 그 종료가 되었습니다만, 어, 금리단의 어떤 영향을 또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가 받으면서 고점 대비해서 또 한 이십 퍼센트 넘게 또 빠져서 이 십팔만 원대에서 지지는 하고 있는데 세게 올라가지는 못하고 일봉상으로는 이제 어제부터 해가지고 전환이 나왔습니다만 오늘 봉으로는 음봉입니다. 아침에 십팔만 오천백 원까지 갔다가 장중에 십팔만 원 부근에 터치를 하고 반등이 그 세지를 못하다가 이제, 어, 결국 종가로는 십칠만 구천육백 원에 끝났어요. 십팔만 원이 깨지면서 시간에는 백 원대씩 올라서 십칠만 구천칠백 원대. 수급상으로는 보시면 외국인들하고 이제 기관들이, 어, 매수를 계속 해주고 있는 상태인데, 어, 주가는 십팔만 원대에서 좀처럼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는 이틀 연속 프로그램 매도가 뭐 나왔던 부분들, 그리고 수급 창고로 이제 보시게 되면 이번 주 이제, 어, 어제하고 오늘까지 이렇게 만약에 본다 이틀 보면 이 주로 이제 공매도 창고 쪽에서 현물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죠. 신한, 항구, 그 다음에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자, 이런 어떤 흐름들이 나오면서 신규 어떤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작년 연말에 나왔던 이 패시브 자금들이 선제적으로 코스피 이백 관련해서 합병 셀트리온의 시가총액에 넣은 부분들을 메꿔주기 위해서 하다가 지금 이제 시가총액도 사십 조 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다시 사십 조 밑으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수급의 어떤 개선들을 이루어줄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게 결국 이월 말에 나오게 되는, 어, 짐펜트라 출시라든지 사 분기 실적 발표, 그리고 일 분기 이제 상각 관련되는 부분, 아, 그 다음 셀트리온 제약과의 합병 관련되는 부분들이 또, 어, 칠월 정도로 좀 예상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이제 부분과 매크로 변수에서 금리단의 어떤 인하 기대감이 다시 어, 불면은 또 이제 수급에 영향을 충분히 줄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이 좀 강하게 치고 나는 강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셀트리온 따라갈 가능성은 있는데, 여전히 지금 이제 이십일 이평선에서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도 어, 횡보 흐름들을 거의 지금 이, 삼 주 정도 해주고 있죠. 십만 원 부근에서 십일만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단기 짧은 어떤 박스권에서 윗꼬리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거래 줄여서 십팔만 원에서 많이 빠지진 않으면서 지지는 해주고 있는데 올라가는 어떤 모습들은 보여주고 있지 못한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의 어떤 개선하는 수급이 좀 나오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공매도 입장에서 보면, 어, 오늘 삼백팔십일 주죠. 그 다음에 공매도 잔고로 보게 되면 자, 이 부분들이 백사십만 주대에서 어, 지난 일월 이십육일 기준입니다. 지난주 이제 뭐 금요일 기준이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대차거래 같은 경우에는 아, 상한보다 체결이 좀 많은 어떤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아무튼 자, 일월 내일이 마지막 거래일이고 이월달로 넘어가는데요. 실적에 대한 어떤 흐름으로 자, 이십만 원대 어떤 회복들이 나와야 지금 이제 일봉의 흐름과 주봉은 지금 삼 주째 좀 꺾여 있는 상태인데, 이 월봉이 결국 일월 달에 이 봉이 윗꼬리 연봉이 나왔던 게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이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권의 어떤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갔다가 윗꼬리 나와서 음봉으로 전환해서 아랫꼬리가 있는 어떤 이십만 원대 어떤 흐름이 가장 좋은데, 어, 내일 뭐 단기 흐름을 보기는 봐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십팔만 원권에서 횡보하는 흐름들을 이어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어떤 흐름이죠. 결국, 어, 모멘텀이 매크로나 내부적인 어떤 펀더멘탈 모멘텀이 이제, 어, 언제쯤 이제 나와서 수급에 반응하느냐, 이게 일단 셀트리온 입장에서 가장 뭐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 부분 참조하시면서 흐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